헝그리앱 티비.
넥슨이 지난 팔월 이십팔일 경기도 판교 넥슨 사옥에서 신작 AOS 게임 하이퍼 유니버스의 사전 시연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시연회는 넥슨의 고영진 실장, 웨이브소프트의 신용 피디 등 관계자들이 참여했으며 하이퍼 유니버스에 대한 게임 소개와 알파 테스트 버전의 시연이 함께 진행됐습니다. 이날 첫 선을 보인 하이퍼 유니버스는 횡스크롤과 에이오에스가 결합된 액션 게임인데요. 복층으로 이루어진 맵에서 치밀한 전략 플레이를 통해 상대 진영의 포탑을 파괴하는 AOS 방식의 전투를 펼치게 됩니다. 특히 AOS 게임 중 최초로 키보드 전용 조작 방식과 기존 대전 격투 게임에서 볼 수 있었던 액션 캔슬과 역경직, 선입력 시스템 등을 도입해 최고의 액션감을 경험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넥슨 하이퍼 유니버스 사업팀의 고영진 실장은 오는 구월 구일 진행되는 첫 테스트를 앞둔 하이퍼 유니버스에 대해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린다며 알파 테스트를 앞둔 소감을 밝혔습니다. 한편 하이퍼 유니버스는 현재까지 총 스물네 종의 영웅 캐릭터가 완성되어 있으며 구월 구일부터 진행될 알파 테스트 버전에서는 일반 맵인 드래곤의 둥지와 스킬 연습 모드 등이 제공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. 새로운 AOS 게임에 목말랐던 유저라면 꼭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 티비.